초코야, 안녕. <laughs> 오, 잘 있었어? 어이구, 별일 없었어? <laughs> 그래,
아, 이름이 초코예요?
네네.
배고프지? 밥 줄게.
아,
아, 저 친구인가요?
아유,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이고, 일로 와봐.
개냥이구나.
초코하고
어디 보자.
개냥이, 개냥이.
보시면 예, 또 있습니다.
오늘은 별일 없었어?
얘 못난이에요, 이름이. <laughs>
네.
옳지. 기다려, 밥 줄게. 안녕. 못나나 밥 줄게.
네.
정성으로 간식을 챙겨주시네요.
못나나, 옳지. 잠깐 밥 먹고. 못나나 기다려. 옳지. 잘 기다리네. 못나니. 자, 먹어. 초코가 밥을 잘 못 먹지?
맛있는 냄새 나니까 와, 사료에다가.
근데 안 도망가는 거니까 길냥이는 아닌 것 같고 키우시는.
그럼 키우시는 거 아닌가요? 어.
어떤 또 특별한 사연이 있는지 계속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오자마자 애들 상태 되게 꼼꼼히 체크하시는데 왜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애들이 잠을 밖에서 자니까 밤사이에 무슨 일이 공격당하진 않았을까 뭐 이런 것 때문에 항상 체크를 해요. 오면은. 공격당하는 게 제일 걱정이 돼요. 왜냐면 아침에 와보면 애들이 막 피 흘리고 있고 다리 막 상처 나가지고.
살점이 뜯어져 나갈 정도로 그렇게 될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요번에도 귀가 누구한테 공격을 당했는지 뜯기고 한동안 이만큼 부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걱정이 많이 되기는 하죠.
고양이들이 영양 싸움 되게 심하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예.
아니, 근데 아침에 나와서 살점이 뜯어져 있으면 진짜 놀라실 것 같은데요?
네, 엄청 마음이 아프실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길냥이로 만나게 된 거네요. 그래서 이제 밥을 주고 따르긴 하지만 실내에서 잠을 자거나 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네네.
근데 보호자분 입장에서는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진짜.
그럼요. 네.
차라리 안에서 퇴근할 때 안에서 자고 그러면 다음날
그렇죠.
못나나.
와서 케어해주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걱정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밤사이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네.
못나나, 이리 와.
카페 오픈과 동시에 하는 일이 애들
네네네네. 기다리거든요, 밖에서. 그리고 문 열어놓으면 안까지 들어와서 계속 울어요. 줄 때까지. 그래서 먼저 줘요. 먼저 해줘요. 잠깐이니까요. 하는 거는. 네.
사실 길냥이들이 저렇게 사람 손을 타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카페에 있으니까 카페 손님들도 왠지 좋아하실 것 같았는데 역시나 그렇네요.
네.
뭐야, 여기 뼈. 초코가 오늘 주인공인 거 힘든가 봐.
아니.
안기는 거 싫나 봐.
봐봐, 내가.
왜?
오면 그냥 반갑다고 저기서부터 쫓아오니까요. 제가 저 멀리서 그냥 초코야 하면은 어디선가 그냥 짠 하고 나타나니까 제 때문에 오는 경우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감독님.
커피 한 잔 하고 가시죠.
그럴까요? 아침에 커피도 안 마시고 나왔는데 뭐 하시죠?
네.
제가 한 잔 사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아, 예. 감독님 오늘 예지요?
맞아요.
아! <laughs>
네, 오늘 주인공입니다.
얘가요? 아이고, 안녕. 네가 그 아픈 애구나. 응?
개냥이네요, 요즘 말로.
그러게요.
근데 처음 봤는데도 원장님의 손을.
네. 네, 안녕하세요. 보호자분이신가 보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얘는 밖에서 크는 애 밥만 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에서 케어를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저희가 키우는 고양이 맞아요.
아, 여기서?
제가 엄마고, 네, 이모예요.
네. 아, 밥만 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밥도 주고 여기도 왔다 갔다 하고 안까지 들어오고 그러는 거예요?
네네. 네, 네. 네, 네.
케어까지 하고요.
아, 아까 들어올 때 한 마리가 더 있다고 하셨는데.
네. 네, 이름은 초코인데요. 지금 밖에서 놀고 있어요.
아, 초코?
조금 있다가 올 거예요, 아마.
아, 그러면 여기서 밥은 여기서 먹고 노는 거는 밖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놀고 또 밥이 필요하면 일로 오고
네.
네.
그런 애군요.
네.
아, 그렇구나.
밥 먹고 산책하고 약간 그런 개념인 거네요.
그렇죠. 어디 가서 자고 오고.
낮잠도 좀 잤다가 산책도 했다가 다시 집에 오고 이렇게요.
네.
<laughs>
그러니까 길냥이랑 집에서 키우는 약간 절반 정도?
반반.
맞아요, 맞아요.
반반 느낌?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딱 보기에.
오, 신기하네요.
제가 만져도 가만히 있었잖아요.
네.
이름은 누가 지으신 거죠?
제가 지었어요.
아,
네.
초코하고 못난인데요.
네.
초코는 한 2015년, 14년 그쯤에 와가지고 원래는 초코하고 라떼하고 있었는데 라떼는 누가 입양을 해서 지금 초코만 있는 거고요.
네. 음, 네.
그리고
그러면 초코는 지금 그때 했으면 한 지금 7살 정도 됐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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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7살 정도 된 거죠. 못난이는 왔을 때 너무 못생겼어요.
아, <laughs> 그래서,
입에 <laughs> 카레가루도 노랗게 붙이고 <laughs> 다리만 길고 이래가지고 너무 못생겼거든요.
네. 예.
막 삐쩍 마르고.
지금 들어오다 보니까 얘를 이제 밖에서 케어하시는 거잖아요. 카페 앞에서. 그러다 보면 앞에 차도 다니고 그런 것 같은데 생활은 밖에서 하는 건데 그러면 좀 어려운 점도 있을 것 같은데 걱정도 되실 것 같고 좀 어떠세요?
다른 고양이들한테요, 공격을 많이 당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살점이 떨어져 나갈 정도로, 예, 그런 적도 많고요.
아, 네.
특히 못난이가 그래요. 그리고 최근에도 어떤 고양이한테 공격을 당했는지 귀 쪽이 피도 나면서 한동안 염증이 생겨서 많이 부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아직도 보기엔 상처가 남아 있거든요. 네, 약도 발라주고 했는데도 네.
음.
저렇게 이제 아래에 있는 것도 주인분께서는 보면 걱정이실 수도 있는 거죠.
오, 그렇죠. 혹시 자동차 이제 움직이다가 혹시라도.
네. 예.
아, 근데 진짜 어디서 맞고 왔다고 하면 되게 속상하잖아요.
그럼요.
괜찮아.
아, 착하다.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들게 주면 돼.
초코야, 어야, 괜찮아. 어야. 초코야, 이리 와, 이리 와.
초코야, 한 번만.
아니야, 괜찮아.
응.
어야.
아유, 알았어, 알았어.
승경질 났어요, 지금. 괜찮아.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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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음.
어야, 괜찮아.
보자, 우리 못난이. 아유, 귀는 앓혔어요. 음, 못난이 눈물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언제부터 그랬지요?
괜찮아, 괜찮아. 어이구, 어이구.
응.
아이고, 이리 와. 아, 큰일 났네.
다른 때 같으면 덥석덥석 오는데. 이리 와.
이게 확실히 고양이는 순하다가도 자기가 싫거나 공포감을 느끼면 돌변해요, 확실히.
예.
이리 와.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일로 집에 가자.
못난아.
차 한 잔. 잠깐만. 나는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아니.
실패했습니다.
<laughs> 처음이에요, 원장님.
여러 차례 잡으려고 했는데, 결국은 못했어요. 우선 데리고 가서 병원에서 검사해서 결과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들어가.
이거 두 마리 다 못 넣겠네.
어떻게 해야 돼요?
아유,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망했다.
<laughs> 승질 났죠?
지금.
미안해.
먹어야지.
잘했어, 초코야, 잘했어.
것 같은데.
괜찮아, 초코야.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도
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얘 또 빠질 것 같아요.
또 빠질까 봐. 응.
아이,
온 동네가 <laughs> 다 시끄럽겠네. 오, 괜찮아, 괜찮아.
아유, 괜찮아.
괜찮아. 초코야, 괜찮아. 잘 다녀오고. 못나나. <laughs> 그만 울어.
괜찮아, 괜찮아.
아유, 그래도 둘이서 가니까.
음.